자, 오늘 이 시간에는 다시 그 중국의 세계 지배 전략 초한전 21번입니다. IT 초한전의 지렛대 백도어라는 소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스마트폰부터 CCTV까지 중국산 백도어를 설치를 하니까 중국의 정보가 술술 새고 있다. 그런 기사입니다. 자, 중국의 초한전 수단 가운데서 우리 생활에 가장 근접해 있는 것이 바로 전자기기에 설치된 그 백도어입니다. 중국산 제품은 스마트폰부터 스마트 TV, CCTV와 홈캠, 가정용 네트워크 공유기, 노트북, 심지어 키보드와 마우스 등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거의 대부분 제품에 백도어가 숨어 있다는 것이 각국 정부의 지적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중국 제품의 백도어가 발견되었지만 정부에서는 아직도 이를 금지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중국산 ICT 장비 가전제품에 숨어있는 백도어가 펌웨어 업데이트로 활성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백도어란 원래 네트워크나 관련 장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를 원격으로 고치거나 운영하기 위해서 제조사가 고객에게 양해를 구해서 만든 것입니다. 자, 그러나 중국 전자제품에 있는 백도어는 고객의 허가 없이 기기 통제권을 장악하거나 고객 정보를 빼돌리는데 문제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2015년 한국과학기술원 카이스트 시스템 보안연구실과 보안업체 NHSC는 중국산 CCTV에 백도어가 설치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CCTV에 심어져 있던 백도어는 중국에 있는 서버와 연결되어 있었는데 카메라의 모든 권한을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관련 내용을 보도한 전자신문은 최근 레노버 노트북에서 개인정보를 유출하는 슈퍼 PC 프로그램이 발각된 데 이어 드러난 것이라고 설명을 한 바 있습니다. 2016년 11월에는 중국 업체 블루의 저가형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백도어를 찾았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습니다. 야, 이 스마트폰에서 벌써 백도어가 나왔습니다. 미국 국방고등연구계획국 DARPA에서 독립한 보안업체인 크립토아이어가 백도어를 찾았습니다. 문제의 스마트폰에는 중국 ICT 대기업 샹하이 ADUPS 테크놀로지가 개발한 펌웨어 자동 업데이트 프로그램 FOTA가 탑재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크롬토와이어의 분석 결과 FOTA는 펌웨어를 업데이트하면서 사용자 위치 정보, 통화 이력, 연락처, 문자 메시지 내용 등을 72시간 이내에 중국에 있는 서버로 전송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당시 외신은 해당 프로그램은 화웨이와 ZTE 스마트폰에도 탑재되어 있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자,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같은 날 보안업체 아누비스 네트워크의 모바일 분야 연구원들이 BLU의 저가 스마트폰에서 또 다른 중국 회사가 만든 백도어 프로그램을 발견했습니다. 라젠텍 그룹이 만든 백도어 프로그램 또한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개인정보를 중국으로 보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연구원들은 인피니티 모빌리티, DOOGEE, LEAGOO, IKU 모바일, 비라인, XOLO 같은 다른 중국산 저가 스마트폰 브랜드에서도 유사한 backdoor를 발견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1916년 9월 샤오미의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 설치된 펌웨어 Analytics Core가 스마트폰 사용자 정보를 수시로 수집해 중국으로 보낸다는 사실이 드러나 중국산 스마트폰의 안전성 문제가 지적당한 뒤에 나온 이야기들이어서 중국산 스마트폰의 인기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같은 해 12월 트러스트 룩이라는 보안업체 발표에 따르면 중국산 스마트폰에 설치된 backdoor는 2016년 7월부터 이미 활성화되었다는 겁니다. 이런 backdoor가 설치된 중국산 스마트폰은 세계적으로 7억 대에 이를 것이라는 게 업체들의 추정입니다. 자, 그러나 중국산 스마트폰의 backdoor 문제는 이후로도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문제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결국 미국은 국방부를 필두로 연방 공무원들에게 중국산 저가 스마트폰 사용을 금지를 해버렸습니다. backdoor로 스마트폰의 권한을 탈취한 뒤 무선 네트워크를 통해 국방부 전산망에 침투할 수도 있다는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꼭지 봅시다. 문재인 정부 시절 6회 강한 감시용 CCTV에 보안 구멍이 난 중국산을 사용했다는 것이 두 번째 꼭지입니다. 백도어 논란은 스마트폰에서 그치지 않고 CCTV와 네트워크 공유기, 스마트 TV 등으로 번지게 됩니다.
2015년 6월 NHSC 연구팀은 국내에서 판매하는 중국산 CCTV에서 백도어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백도어는 중국에 있는 클라우드 서버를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다고 합니다. 해당 CCTV는 네트워크를 이용해 클라우드 서버에 영상을 저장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CCTV는 모두 이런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중국산 CCTV에 백도어가 설치되어 있어 개인정보는 물론 사생활까지 침해당한다는 지적은 전 세계적으로 이미 나왔습니다. 결국 미국은 2018년 5월 연방정부 기관은 중국산 CCTV를 구매할 수 없도록 하는 2019년 국방수권법을 내놓았습니다. 국방수권법에는 어떤 것이냐? 중국산 CCTV를 구매할 수 없다 하는 것이 국방수권법입니다. 자, 여기에는 세계 CCTV 시장 점유율 1위인 중국 하이크비전, 2위인 다화 테크놀로지도 포함되었습니다. 이후 호주, 영국, 유럽 등에서도 중국산 CCTV 퇴출이 줄줄이 시작이 된 바 있습니다. 자, 이제 문제는 한국 문제, 한국 상황입니다. 한국 상황은 아주 문제의식이 아주 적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하지만 한국 정부는 이런 문제 제기에 아무런 해결책도 내놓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 결과 2020년 11월 큰 사단이 일어났는데 육군이 해안 강한 과학화 경계 시스템 개선의 일환으로 수입한 CCTV 260여 대가 모두 중국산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중국산 CCTV가 네트워크 연결을 위해 설정한 인터넷 주소는 모두 중국에 있는 서버였는데 이 서버는 과거 악성 코드를 여러 차례 유포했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당국은 CCTV에서 백도어 칩은 발견되지 않았고 일반 인터넷망과 분리되어 있다며 이를 철거하거나 교체하지 않았다고 KBS가 지난 5월 3일 보도한 바가 있습니다. 아무 문제 없다는 거예요. 군 당국은 중국산 CCTV를 수명이 다할 때까지 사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군 당국도 좀 무사태명입니다. 방송은 망 분리된 상태에서도 해커가 시스템을 잘 아는 경우에는 어딘가 연결점이 있다는 걸 안다. 그 취약점을 사용해서 내부에 있는 데이터를 밖으로 빼낼 수 있다는 보안 전문가의 말을 전했습니다. 취약점을 이용해서 내부에 있는 데이터를 빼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갖고 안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백도어 칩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해서 안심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중국산 CCTV가 그렇대요. 자, 중국 공산당은 데이터 안전법을 2021년 9월부터 시행하고 있는데, 즉 중국 공산당이 CCTV 업체에게 백도어 권한을 받으면 우리나라 해안 강한 경계 시스템이 감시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중국 공산당 어떻게 하면 중국 공산당 CCTV 업체에게 백도어 권한을 받으면 중국 공산당은 언제든지 우리나라 해안 강한 경계 시스템을 감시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CCTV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방범용이나 육아용으로 사용하는 홈캠이나 방범용 CCTV 또한 중국산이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해외 포르노 사이트에서는 우리나라 홈캠을 해킹해서 개인 사생활을 몰래 찍는 영상이 아무렇게나 유포되고 있습니다. 참 큰일입니다. 미국 중국산 CCTV 스마트폰 대단히 심각한 문제라는 겁니다. 저가의 값이 싸요. 자, 세 번째 꼭지 봅시다. 국내 대다수 사용 중인 인터넷 공유기, 키보드, 마우스에도 backdoor를 의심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디에? 인터넷 공유기, 키보드, 마우스에도 중국산이면 backdoor가 있는지 의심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잘 봐야 됩니다. 중국 ICT 제품의 backdoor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상당히 심각한데 2020년 11월입니다. 외신은 아마존과 이베이 등에서 판매되는 중국산 네트워크 공유기에, 네트워크 공유기입니다. backdoor가 설치되어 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일부 네트워크 공유기는 디도스 공격을 일으킬 때 사용하는 악성 코드를 사용자 PC에 설치하기도 했다는 겁니다. 디도스 공격을 일으킬 때 사용하는 악성 코드를 사용자 PC에 연결 설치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이 큰일이죠. 2021년 1월에는 중국 최대의 TV 업체 TCL이 제조한 스마트 TV에 backdoor가 설치됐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습니다. 외신은 그러면서 TCL이 화웨이에 이어서 제재를 당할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같은 해 2월에는 중국 샤오미가 만든 로봇 청소기에 backdoor가 설치된 사실이 드러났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가정용 청소기에도 backdoor가 붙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사생활 침해할 수 있는 거죠.
이뿐 아니라 심지어 중국산 무선 키보드 마우스에도 백도어가 설치된 사실이 드러나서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중국산 게임업체는 데이터 보안법을 앞세워 대놓고 개인정보를 수집해서 당국에 넘길 수 있다고 밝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사실 어떡합니까? 이런 식의 불법적인 일이 가능한 것은 중국이기 때문입니다. 중국 공산당은 데이터 보안법을 비롯해 안보 관련 각종 법률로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사생활을 침해해 왔습니다. 고객이 외국인이라도 그 침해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중국에서 활동하는 외국 기업 또한 중국 공산당의 지시에 따라 고객 정보를 모두 넘겨야 합니다. 특히 화웨이, ZTE, 샤오미, TCL, 하이크비전 등의 대기업은 모두 중국 공산당의 비호 아래 성장한 탓에 당국의 명령을 거스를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집한 외국인 개인정보는 대상국에 대한 통일전선 공작, 즉 초한전을 펼칠 때 대단히 중요한 지렛대로 사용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중국산에 대한 경계심, 중국산에 백도어가 설치되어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스마트폰부터 CCTV까지, 로봇 청소기, 또 스마트폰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전자제품에 중국산 전자제품에는 백도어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단히 신중하게, 우리 저가죠. 값이 싸니까 자꾸 이것저것 사게 되는데, 중국산 전자제품 대단히 위험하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네, 자, 저는 지금 실황방송을 당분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5.18에 관한 여론조사를 좀 했더니 갑자기 경고 딱지가 왔습니다. 그래서 녹화 방송으로 당분간 진행될 수밖에 없음을 양해 말씀을 부탁을 드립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